이제 어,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시간이 왜 이리 빨리 갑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딱 한 주간을 남겨놓고 어, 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 해가 다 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뭡니까? 믿음의 망대란 제목으로 한 해의 말씀을 우리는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 광야길을 걸어가는 중에 큰 어려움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그죠? 그래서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제 어? 정탐꾼에 가나안 땅에 가서 어떻게 되나 보고 오라 그러니까 도리어 뭡니까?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제 큰일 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해가 가기 전에 이 부분을 생각할 어, 필요가 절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 우리는 돌아보세요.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근데 앞으로 닥친 거 미리, 미리 걱정, 염려, 근심, 걱정 미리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런 하나님 축복 속에 있는데 아직도 오지도 않은 걸요 보고 이제 그, 걱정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그래서 이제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꼭 경험해 온 본 것을요, 그죠? 그것이 재산이지, 그죠? 우리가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우리가요, 하나님 큰 축복받는 걸 못 보게 할 수 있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내가 살아온 삶을요, 그건 육신적으로 생각하면요, 재산이 될 수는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요, 착각하면요, 하나님 축복을 놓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애굽에 경험했던 것이 나쁜 것은 절대 아닌데 어마어마한 능력을 못 믿게 되는 이런 큰 실수를 통해 가요. 지금요, 오늘 여호수아, 갈렙, 모세는 어, 그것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요, 사람들의, 그죠, 말을 듣지 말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승리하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여기에 지금요, 이스라엘 모세, 여호수아, 갈렙은 절대 무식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모세는 최고의 학부로 공부한 사람이잖아요. 애굽에서 최고 대학, 최고 어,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니까요. 그런데 전에는요, 모세가 정말로 불신앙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 능력을 체험한 뒤에 완전히 바뀌어버렸잖아요. 그죠? 모세는요, 단어도 바꿔버렸다니까요.
이것은 무식한 게 아닙니다. 아는데 모세는 말도 바뀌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요, 내가 삶을 자꾸 옛날 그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으시면요, 구원받은 자의 삶이 바뀌어져야 된다. 그렇잖아요. 웬 똑같이 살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이고 저거 뭐 교회 다니니 뭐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 다니기 더 못하네 이렇게 보잖아요. 세상 살 때는 어떻게 됩니까? 막걸리 한 잔 먹고 야 기분 좋다 그러면 풀어지는데 교회 다니니까 막걸리도 못 먹고 어 꽁하 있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더 나빠지는 거예요. 사람이. 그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말도 바뀌어야 되고요, 행동도 바뀌어야 되고 모든 걸 바뀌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면요, 체험한 거 그걸 갖고 우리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결론부터 내야 됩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주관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왜 염려합니까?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자든 불신자든 생명은 하나님이 주관한다는 사실을 믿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 안 믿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 사람 생명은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 손에 있다니까요. 불신자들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 절대 계획입니다. 그런데 그걸요, 계획인데 걸어가서 그대로 믿으면 되는데 그걸 안 믿어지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뭐요? 본토 친척 앞에 떠나 뭐, 뭐 어디 가라 그랬습니까? 내가 지시할 땅은 가나안 땅, 그리스도가 태어날 그 땅으로 가라 그랬잖아요. 그런데요, 처음에는 아브라함도 불신앙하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고 예배에 승리하는 그때부터 모든 축복을 누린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요, 어? 하나님 이적과 기적을 봤지만은 그는 그걸 못 믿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데 뭐랍니까? 하나님 당연 계획을 못 보고요, 불신앙 속에 빠집니다. 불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의 모든 주 절대 주권을 그걸 안 믿으니까 불신앙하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출애굽은 하나님 당연한 계획인데 거기서 고난이 어떻다 이렇게 말하면 그게 불신앙이라니까. 오늘 본문에 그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요, 그래서 메시아 보내, 어? 그죠? 불, 불신앙 뽑아버리면요, 굉장히 큰 응답이 오는데 우리도 모르게 불신앙 속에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많은 것이 바뀝니다. 유 목사님이 오늘 구역 예배 드릴 때 자기가 삼십 년 역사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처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고백하고 나서 온 것이 어디요? 칠칠칠까지 왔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그 메시지 흐름 속 우리가 같이 왔다는 것입니다. 뭐 부산 임마누엘교회, 뭐 서울 임마누엘교회만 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우리도 같이 망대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분명히 애굽에서 나와갖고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 건 분명한데 그들이요 이걸 안 믿고 하니까 불신앙 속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자기 자신이 제일 자기 자신을 잘 알지 자기 자신을, 그죠? 다른 사람이 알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우리에게 뭐요? 축복을 주시려고요, 나를 불렀다는 사실을 믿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고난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한 계획을 가진 분이 누구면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렇잖아요. 오늘 우리는 나에게 질병 주어서라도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병을 줬다고 생각하면요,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문제를 어렵게 만들고 가정을 어렵게 하고 나인데 왜 이렇게 고통 줍니까? 원망하죠? 그 순간부터 사단이 그걸 딱 건드린다니까요. 그게 바로 불신앙입니다. 정말 모든 걸 내려놔놓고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광야길을 통과하는 그 장면에, 그죠? 이 년을 걸어왔으면 출애굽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가나안 입고 와서 다 와서 모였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요? 가데스 바네아라는 장소입니다. 그죠? 여기서 굉장한 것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여기서 믿음의 망대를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이 올수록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뭔지를 발견하고 정말, 그죠? 믿음의 망대를 어떻게 세우자 발견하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절대 주권을 발견하면요, 그죠? 믿음의 망대는 저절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나를 회복시키는 여러분들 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게 이것이라니까요. 내가 회복돼야 된다. 뭘로요? 기도로요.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놓쳐버리면요, 다 놓쳐버리잖아요.
증거 있지 않습니까? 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고통 중에 있을 때요, 모세를 호렙산에 불러갖고 뭐랍니까? 네가 가서 저 애굽에 있는 그 우리의 백성들을 구내라 그러잖아요. 근데 모세는 뭐라고 합니까? 호렙산에 불러갖고 모세를 이야기할 때, 아이고 나는 못 갑니다. 나는 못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 왜요? 하나님 절대 계획을 못 보니까 이야기하죠. 우리는 정말 언약 잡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피언약 붙잡는 순간에 출애굽하잖아요. 언약 붙잡는 순간에요, 그죠? 우리의 구원했다는 사실을 믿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그 순간에 뭐요? 피 바른 날 열 가지 재앙을 이스라엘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막 그래도요 안 됐잖아요. 그런데 어린 양 잡아갖고 문설주에 피 바른 날 재앙이 어? 넘어가고요. 그죠? 거기서 출애굽하는, 그죠? 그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언약 잡는 순간에 모든 걸 승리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의 망대가 세워지는 순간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는 순간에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책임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를 회복시켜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언약을 내가 놓쳐버리고 말씀을 놓쳐버리면요, 우리는 다 실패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누구 말 맞다는 흰 거는 종이요, 까만 거는 글씨요. 그죠? 뭐 니는 떠들어라, 나는 내대로 가겠다. 이건 절대 아니잖아요. 오늘 아침에 구역공과 시간에 김두한 보고 그랬잖아요. 저 일자 무식꾼이 어? 국회의원 나왔다고 막 놀릴 때 뭐라고요? 그래, 내가 초등학교만 졸업해서 난 대통령 하지 내가 이 국회의원 안 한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잖아요. 우리가 알고 뭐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언약 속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 신분 권세를 회복하면 모든 걸 회복할 줄 믿습니다. 그건 자꾸 우리는 어디에 속습니까? 환경에 속는다니까요. 현실에 넘어진다니까요. 절대 우리는 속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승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가, 가데아, 가, 가데스바네아에서요 열두 명의 뽑아 정탐꾼을 뽑아갖고 어디에 보냈습니까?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냈는데 돌아와갖고 열 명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대성 통곡하는 거 오늘 그 장면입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이 절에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요, 잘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그래요. 그러니까 대표를 뽑아 보내는데, 그러니까 열 명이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에 대중의 심리 따라갖고요, 전부 다 안 된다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교회도요 보면요, 뭐 일반 교회 가보죠. 파가 딱 있어요. 장로파, 집사파, 그 다음에 뭐 권사들끼리 끼리끼리 모여갖고요, 그전 그전 힘 좀 좋으면요, 야 이거 하자 그러면 그거 따라가고요. 정말 우리는 실패합니다. 사람 말에 속지 말고요, 언약 속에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누르고요, 이제 큰일 났다는 거예요. 갔다 와갖고. 그죠? 뭐라고 해야 합니까? 그걸 이제 와서 이제 우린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곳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 사람들이 키가 크고, 어? 그러면서 막 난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대성통곡을 하죠. 정말 우리는요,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합니까? 이름을요 바꾸러 가요. 호세아인데 여호수아 이름을 바꾸러 가요. 둘 다 비슷한 단어입니다. 호세아 이름의 뜻이 뭡니까? 구원입니다. 그러면요, 여호와가, 어? 여호수아는요, 어떤 뜻인 줄 아십니까? 똑같은 구원인데요, 여호수아는 여호와가 구원한다, 그 뜻입니다. 호세아는 구원이고 또 여호수아도 구원인데, 근데 호세아는 그냥 구원이고 여호수아는 여호와가 구원해, 이 뜻이라니까요. 다시 말하면요, 지금까지 내 힘으로 했다면 이제 하지 말고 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인도 따라 모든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그냥 그냥 보낸 것이 아닌데, 그래 가서 뭐라고 합니까? 가나안 땅 가서 어, 실과를 따오라고 이에 보냈잖아요. 그래 따오라 하는데 명령한테 그 말하잖아요. 그러나 그 땅에 가서 과실을 가져오는데요, 얼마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기름진 땅이었으면요, 포도송이를 한 송이 들고 오는데 장정 두 사람이 들고 오는, 아니 포도송이를 손에 가, 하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는요, 얼마나 큰지 지판 그 막대를 떼고 어, 장정 두 사람이 메고 오는 거예요.
그만큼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요, 믿음으로요, 모든 걸 잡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잡고 있으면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는데 늘 오늘 정탐꾼처럼요, 환경에 속고요, 현실에 넘어지고요, 사람들의 말에 흔들려 대성통곡하고요. 정말 깨닫고 승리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를 회복하지 못하면 자꾸 우리는 문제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니까요. 왜? 자꾸 계속 사단은 그 우리는 사단이 우리를 그 속에 몰고 간다고 간다니까요. 정말 절대 주권 속에 믿고 나를 회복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면 자꾸 무너진다니까요. 광야길에 낙심하고 원망하고 무너지는 상처받아 대책이 없어요. 아까 우리, 우리 문영산 집사님 과자 하나 딱 사갖고 왔잖아요. 그래 샀는데 어제 문일 집사 뭐란 줄 알아요? 그거 먹지 말라는데, 아, 우리 왜 문 집사님 생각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일수 생각은 뭐야? 어? 형은 한 달 동안 어, 의사가 한 대로 아무것도 먹지 말고 하는데 오늘 아침에 또 여기 딱 들으니까 우리 또 김영수 집사님 생각나고 자기는 안 먹으면서 그래 딱 하고, 그러니까 이 보여 눈에 내 보인 대로 말하면 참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죠? 왜 우리 집사님은 김영수 집사님 생각나고 왜 나는 못 해줬으니까 보일 때 이렇게 어 샀는데 다른 사람 생각을 뭐라면 자기 생각대로 어 형이 그거면 큰일 난다고 <laughs> 막 어? 왜 아프니까. 물론 그 집사님 말은 형을 생각했지 했지만은 아, 형 그거 왜 샀어? 이래 물어볼 수도 있는데 막 자기 생각. 그러니까 나는 아까 본 아 그렇구나. 집사님이 아 우리 김경숙 집사님 주시려고 또 그, 아, 나도 생각 못한 거 우리 집사님 저래 또 생각 왜 같이 밥 먹었거든요 점심을. 그래갖고 했는데 참 얼마나 간지요. 우리가요 환경 생각 이런 걸 다 보고만 해서 안 보면요 전부 다 자기 입장으로 서면요 그냥 자기가 입장에 자기 말만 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아요. 자기 본 것만 말하는 거예요. 정당 가서요 이야기하자는 하는 것이 뭡니까? 큰일 났다는 거예요. 우리 그거 하면 이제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빨리 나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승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의 망대는 영원한 응답을 가져옵니다. 그죠? 정말 우리는 단순하게 믿음을 생각이 쉽지만 영적으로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영원한 망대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요 흔들리지 않으면요 정말 우리는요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보세요. 뭐라고요? 왕이 이야기하는데도요 대답할 필요도 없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실지라도 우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으면 죽겠다는데요. 믿음의 망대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믿음은 어떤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때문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응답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절대 불신하지 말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얼마나 과실이 큰지요. 그죠? 한 송이를 막대에 끼워서 두 사람 메고 왔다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그 속에서의 모든 발견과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뭐라고 해야 합니까? 오늘 일 절에 보십시오. 백성들이 밤새 통곡했다 그러잖아요. 그죠? 왜 그럽니까? 근데요, 저는 이렇게 보면요, 불신앙이 어째 그리 전달 잘 되는지요. 아니, 요즘 핸드폰 있으니까 핸드폰 딱 들고 전화하는 거야. 아, 얘, 누구 누구야, 내 이래 이래 한다. 아, 내가 죽겠다. 혼자 있으면요, 좀 슬프고 슬픔도 덜 할 건데, 같이 슬프면 같이, 같이 공유하네. 아이고, 그래, 어떡해. 그러니 큰일 날 뻔했구나. 야, 아이고, 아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한 번 불신하니까요, 같이 해갖고 밤새도록 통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갑니까? 그때 뭐라고 하죠? 여호수아 갈렙이 뭐라 합니까? 옷을 찢고요, 회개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한번 보세요. 우리가 회개할 때는요, 뭐라고 합니까? 그죠? 하나님 모두 다 내려놓고요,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막을 자가 없다 그래. 오늘 팔 절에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고 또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떡, 어, 먹이라. 그들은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옛날 성경에는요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밥이라고 그랬어요. 밥. 밥은요 먹어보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뭐 그걸 보고 두려워 현실을 보고요 두려워합니까? 정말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우리가요, 불신앙 빠지면요, 작은 것만 보고도요, 큰 일이 일어난 것처럼 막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요, 다 도망갔다고 구절해요. 그죠? 여호와를 그, 그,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 두려워하지 말라. 그죠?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고 그랬잖아요. 다 도망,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그, 이 가나안 땅까지 오면서요, 앞까지 오면서 뭐랍니까? 홍해도 건넜죠. 아, 죽을 줄 알았는데 만나로 메추라기로, 아, 그러면서 오는 거 보니까 그 소문을 듣고 이미 보호자는 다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큰 줄 알고 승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요, 두려워하고 조금만 가면요, 그것을 통해서 뭘 합니까? 그걸 자꾸 우리는요, 염려하게 만드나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랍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잖아요. 낙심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낙심할 거 있으니까요. 그런데 절대 우리는요, 하나님 언약 잡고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왜? 영안이 어두우면요, 잘 안 보인다니까요. 그래서 믿음의 망대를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기도가 왜 해야 됩니까? 하나님 주신 능력 위에서 저는 힘을 얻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망대를 세워 정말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시간표라니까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의 시대를 뒤바꿔 버렸잖아요. 그렇잖아요. 여호수아 갈렙의 정확한 믿음이 이스라엘을 살렸잖아요. 이 믿음을 가지고요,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나를 회복하고 나를 살리고 가정 살리고 현장 살릴 수 있는 믿음의 망대를 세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더 중요한 모세의 지도자의 결단입니다. 그죠? 오늘 우리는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요, 그죠? 중요한 말씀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요, 십 명이 반대하는데, 그죠? 할 수 있습니까? 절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민주주의는 뭐 따라가죠? 많은 사람 따라가잖아요. 그런데요, 아니면 하나님은요, 하나님 절대 주권 속에 모든 걸 인도받기를 좀 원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모세가요, 억지로 가야 한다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모세가 뭐랍니까? 중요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거예요. 원래 보면요, 모세가요, 백성들을, 백성들이 돌을 들었을 때 백성 앞에 엎드렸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이게 지도자의 자세입니다. 지도자는요, 군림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막 잘난 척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죠? 그죠? 그 돌을 들은 백성 앞에 무릎 꿇었잖아요, 모세는요. 그럼 모세가 뭐요? 옷을 찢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요? 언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중요한 언약 있지 않느냐. 여러분, 언약 가지고 기도하는 데는요, 하나님 꼼짝 못합니다. 언약 잡고 기도하는 데는요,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요 그냥 두지 않습니다. 오늘 그저 모세가 기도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흑암시를 완전히 꺾어버리잖아요. 중요한 비밀을요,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한 여러분들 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 합니까? 두 번째로요, 모세가요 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 불신앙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서 하나님 그 기도를 듣고요, 이스라엘 민족을 용서하잖아요. 오늘 우리는요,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고요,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응답으로 바꾼다는 사실을 가지고 승리한 여러분들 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내리잖아요. 지금부터 가나안을 향하여 가자. 그죠? 그러니까 저 흑암의 땅을 살리기 위해서 돌격하는 것이라요. 가는 것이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앞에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의 이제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말고요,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 속에 승리한 여러분들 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우리가요, 돌아보세요. 지난 일 시간을요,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보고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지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새로 시작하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죠? 오늘 우리는 결론을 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망대를 세웠는데 여호수아 같은 인물이 나오고요, 모세 같은 인물이 나왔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데 제일 좋은데, 우리가 기도 믿음의 망대를 세우면요, 이런 인물들이 세워, 나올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우리 교회가 작다 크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 믿음 망대가 세워지면요, 거기서 빛을 비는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면요, 이런 제자들을 세워줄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여호수아 가지고 해결이 진짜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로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 오셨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 하지 마라. 사람 보고 신앙생활 하면요, 결국은 실패하게 돼 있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요? 언약 잡고 복음 안에서 승리한 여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니까요. 그리스도만 보라니까요. 성령 인도만 받는 여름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이게 회복돼야 돼요. 오늘 우리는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는요, 환경에 속지 말고 현실에 속지 말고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요. 오직 복음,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축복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하나님 뜻과 계획 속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나의 망대, 나의 여정, 이정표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고 하나님 뜻과 계획을 이루며 나를 회복하고 정말 믿음의 망대를 세워 하나님 원하는 최고의 축복된 속에 저희들이 갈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나간 시간을 정말 하나님 은혜와 감사하여 하나님 축복 속에 모든 걸 이루는 정말 우리 자신들이 플랫폼이와 파수망대의 안테나 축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